유튜브 하시는 이유가 궁금합니다. 사실 집사람이 시켜서 하고 있어요, 지금. 한 바퀴 돌다 보는데 로마가 있는 거야. 나랑 똑같은 색깔 했네. 내 차였어. <laughs> 이 유튜브라는 게 사실은 저도 뭐 어떤 의도를 갖고 시작한 건 아닌데 이게 굉장히 성실해야 되고 정말로 이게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내가 절실히 느꼈거든요, 진짜. 근데 사실은 한 구독자 10,000 넘어갈 때 한번 할까 했었는데 좀 잊고 살다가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너무 이제 오래된 댓글도 있는데 이 시간 이후부터는 댓글을 좀 답을 남기는 걸로 되도록이면. 근데 또 제가 아시는 분은 그 악플에만 남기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댓글 지운 적도 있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시계 먼저 해볼게요. 롤렉스 제가 제일 먼저 올렸는데, 야, 진짜 제가 작년부터 <laughs> 노안이 와가지고 <laughs> 이게 희미하게 보이네. 롤렉스에서 보면은 시계 쪽에서 보면은 기스 얘기가 되게 많아요. 기스 있는 게 진짜 스웩이네요. 그러는데 제가 사실은 시계뿐만 아니라 관리를 잘하고 막 이런 걸 잘 못해요. 그냥 막 던져놓고, 예를 들면 아이패드를 제가 한 2년 전에 샀는데 어느 순간 아이패드 어디 있지? 근데 차 뒷좌석 바닥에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걸 밟아가지고 그게 구부러졌어. 약간 그렇게 관리를 좀 잘 못해요, 제가. 이거 소개하면서 보다 보니까 진짜 기스가 많더라고. 파텍도 막 기스가 가 있고 그랬거든요. 그거를 아무 생각 없이 막 차고 다니다 긁히고 하니까 진짜 기스가 많이 나긴 났더라고요. 야, GMT랑 서브마리너 사보고 싶은데 불가능할 것 같은데? 피 주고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 진짜 런을 해서 가서 산다는 자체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게 가능한 건지도 사실 모르겠고. 근데 뭐 어떤 분 직장 다니시는 분이 런해서 몇 개 샀다는 얘기도 있고 해가지고 이거 하여튼 지금 롤렉스는 제 생각에는 그냥 피를 주고 사는 게 낫지 않을까, 제 생각에는. 인스타그램 주소 어떻게 되시는지요? 이제 요즘에 주소를 제가 내보내거든요, 거기다가. 제가 아마 그 영상에서 얘기했을 거예요. 그때 이제 구독자 수가 그때 하여튼 400명이 안 됐거든요. 오늘자로 구독자 봤더니 230명이 넘었어. 조만간 제 인스타 팔로우를 추월할 것 같아서. <laughs> 지금 990명 정도. 근데 어쨌든 지금은 인스타 주소는 영상에 나가고 있어요. 추신수 전현무 이서진 장동건 닮았어요.
뭔 소리지?
아, 너무 극찬이신데. 사실 전현무 얘기를 더 많이 듣고 들어가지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전현무 씨한테 죄송합니다. 뭐 이거 지금 말씀하신 질문들 매장에서 구할 수가 있나요? 이런 것들, 아, 매장에서 불가능하죠, 사실은 거의. 새로 진입하려면은 너무 힘들어요, 지금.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피라는 게 그 시계를 살려면 뭐 보통 다른 시계 딜을 하거나 그런 거 과정에서 또 생긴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 시계 살려면 저 시계를 사야 되니까. 그러니까 그 피라는 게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붙은 거예요. 예를 들면 파텍 필립이 뭐 어떤 걸 살려면은 뭐 1억 얼마짜리 뭘 사고 뭐 이제 그거는 사실 오피셜한 건 아닌데 그 이제 매장에서의 뭐 방법이죠, 뭐 사실. 이런 얘기 나가도 되나 모르겠다.
이거 되게 싫어하던데. <laughs> 회사를 경영하시는 건가요? 아닙니다. 파텍 시계 중에 30살 여자가 살만한 시계 추천. 그냥 있으면 사세요. <laughs> 추천할 모델이 없어요. 그냥 매장에 있으면 사야 돼, 그냥. 지금 사실 우리나라, 외국도 마찬가지인데 다 스포츠워치를 좋아하는 거예요. 뭐 집값을 비유하면 강남이 올랐다가 풍선 효과처럼 뭐 다 같이 오르는 것처럼 시계도 원래 바쉐론 콘스탄틴이나 이런 것들 사실은 거의 안 팔려가지고 막 죽기 일보 직전이었어요. 근데 지금 풍선 효과처럼 딴 브랜드까지 가니까 지금 뭐 마린까지 간 거예요. 마린이 스포츠워치가 아니거든요. 마린까지 가서 마린 대기가 뭐 1년 넘어요 지금. 근데 이제 드레스워치는 어느 브랜드나 아예 완전히 리미티드 에디션 빼고는 다 감가가 있어요. 어느 브랜드가. 허세가 아니라 말투부터 부의 냄새. 부는 아니고요. 저 빚은 좀 있습니다. <laughs> 내무부 장관께서 회계 쪽 일을 하는 것 같은데 기억력이 엄청 좋아요. 집사람이. 자기 일할 때도 그 일 모든 걸 다 기억하더라고. 방송 관련 일을 하셨던 분인가요? 20살 때 엑스트라를 좀 했어요. <laughs> 엑스트라. 근데 지금 와서 좀 고백하는 건데 한 번 1박 2일 촬영이었나? 관광버스를 이제 엑스트라를 태우고 다니는데 어디 잠깐 서가지고 제가 화장실 갔거든요. 오니까 버스가 없어. 간 거야 얘네들이. 근데 돈을 주더라고요. <laughs> 아, 내가 진짜 그때 이실직고 했어야 되는데 돈이 나와가지고 난 사실 너무 좋았지. 아, 그때 진짜 지금 자료화면 찾아보면 있을 텐데. 내 의가형제 나왔었거든. 모르시죠? 옛날에 장동건이랑 손창민 막 이런 사람 나왔을 거야 아마. 찾아보지 마세요. <laughs> 속도 범위, 아, 저 되게 약하게 타고 좀 겁이 많아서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직선 구간 제일 많이 했을 때가 한 200에서 210 사이였을 것 같은데. 저 그래가지고 이게 원래 이제 트랙 타고 그러면 타이어를 교환해야 된대요. 근데 이제 제가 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서비스 센터를 교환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난 약하게 탄 거지. <laughs> 그러니까 한 두세 번 더 타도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좀 창피했어요 그때. 직업이 궁금합니다. 네. 직업을 얘기해야 되나? 현재는 직업이 없어요. <laughs> 주황색 시계줄. 아. 그러니까 이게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이 줄갈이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좀 색다른 느낌이 나요. 실제 줄 갈면은. 근데 저는 귀찮아서 시계 안 맞추고 차거든요, 그냥. 취미 부자 아니고 부자 아닙니까? 그러는데 제 후배 중에 하나가 부자여서 취미가 많은 거냐 물어보더라고요. 그건 아니고요. 빚이 많습니다. 선생님 사모님 공개 언제 하시나요? 안 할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원래 막 드러내는 성격은 아니라서 사실 지금 이거 하면서 제 주변 사람들이 되게 많이 놀랬거든요. 유튜브를 하는 걸 보고서. 그게 어쨌든 간에 뭐 저희 와이프는 일단 안 나올 거예요. 지금 제 심정으로서. 인스타 팔로우 하면 맞팔 해주시나요? 제 인스타 팔로우 몇 명 없는데 아무나 팔로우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<laughs> 아, 장비 얘기하시는데 바이크를 장비를 안 하고 탄 적은 없어요, 제가. 저도 사고 2번 나가봐가지고 바이크는 무조건 장비를 하셔야 돼요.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. 혹시 사고 나면. 외식하실 때 집에서 드실 때 어떤 거 드시는지. 근데 보통 요즘에 많이들 뭐지, 음식하고 같이 먹잖아요. 와인이랑 이런 거. 저는 사실 그런 개념이 없어요. 그냥 뭐 술 먹으면 술 먹는 거지. 그래서 뭐 먹을 때 이렇게 같이 먹는 거는 잘 없는데, 라면 편을 보셨겠지만 라면을 좀 많이 먹어요. 아침에 해장은 무조건 라면이에요. 페라리 로마 지금 얘기 듣고 나는데 뭐 슈퍼카 좀 진심이에요. 뭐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네요. 막 색상 이뻐요. 이것 때문에 내가 생각났는데, 제 후배랑 저희 아파트 단지 주차장을 한번 이렇게 관광하듯이 돈 적이 있어요. 왜냐면 클래식 카드 있잖아요. BMW 막 G3, 뭐 G8 막 이런 거, 제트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바퀴 돌다 보는데 로마가 있는 거야. 이게 나랑 똑같은 색깔 했네. 내 차였어. <laughs> 아, 진짜. 구독자 초대해서 라운딩 한번 나가자는데 이거 좋은 생각이다. 진짜. 내가 다 모시면 되잖아요. 그죠? 좋은 생각인데 이거. 유튜브 하시는 이유가 궁금합니다. 사실 집사람이 시켜서 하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사실 진짜 별로 이런 체질이 아니라서. 이제 댓글은 다 읽어드렸는데, 제가 물론 제 채널에 지식을 전달해준 채널은 아닌데, 앞으로는 좀 더 구성을 탄탄하게 하고, 그래도 제 나름대로 좀 지식도 전달할 수 있도록 한번 구성해 볼게요. 재미있게. 좀 더 지켜봐 주시고, 뭐 아까 뭐 여러 가지 의견들, 뭐 골프도 그렇고 한번 제가 구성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이런 얘기 해도 되나? 알고리즘 떨어졌어요. <laughs>